생각만 해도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두부하고 차돌박이를 넣어서 제가 조림을 만들게요. 두부 한 모를 두툼하게 썰어주세요. 채 두부를 이렇게 올려서 물기를 없애주세요. 그러면 졸였을 때 깨지지도 않고 쫀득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두부 위에 소금을 살짝 이렇게 밑간해 주세요. 그러면 두부가 단단해져요. 차돌박이 100g입니다. 요거 핏물을 살짝 좀 제거해 주세요. 3등분만 잘라주세요. 맛술, 후춧가루예요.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돼요. 야채를 손질할게요. 양파 4분의 1개 채 썰어주세요. 대파 3분의 1개예요. 요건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1개하고 홍고추 반 개도 송송 썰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게요. 진간장이에요. 참치액, 고춧가루예요. 간마늘, 설탕 원당을 한 스푼 넣을 텐데 백설탕을 넣으시려면 요거보다 조금 덜 넣으셔도 돼요. 원당보다 백설탕이 조금 더 달아요. 후춧가루도 좀 들어갑니다. 요건 생수예요. 150ml예요. 잘 저어주시면 돼요. 두부를 구울게요. 종이타올로 물기를 한 번 더 없애주세요. 감자 전분을 앞뒤로 이렇게 묻혀주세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이렇게 두르고 두부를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이렇게 두부에 전분옷을 입히면 두부 식감이 아주 쫀득하고 맛있어요. 조림 냄비에 양파를 밑에 깔아주세요. 후라이팬에 짠 음식을 조리하면 염분기가 있어서 다음번에 후라이나 부침 같은 거 할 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조림할 때는 조림 전용 냄비나 아니면 막 쓰는 후라이팬 같은 데 하시면 돼요. 대개 조림용으로 쓰시는 냄비가 있으면 그런 걸로 하시면 돼요. 이 과정은 불 끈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두부를 올려줄게요.
차돌박이를 위에 올려주세요. 양념장을 넣고 끓여주세요. 처음엔 강불로 하신 다음에 이제 끓기 시작하죠. 그러면 그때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그래야지 두부가 은근하게 간이 배서 맛있어요. 이제 어느 정도 끓어서 간이 조금 밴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저희가 썰어 놓은 대파 다 넣으시지 말고 반만 넣으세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한 개 다 넣어주세요. 두부에 이제 간이 배면 남은 대파하고 홍고추를 넣어주세요. 야채도 넣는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색감도 이쁘고 그래서 더 맛깔스러워 보이죠. 두부의 쫀득함하고 차돌박이의 고소함이 단짠단짠한 양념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